무슨 거 아니야?
아 너가 해설할래 그러면?
아 그건 그건 안 되지.
윤전의 커리. 어? 어! 아!
아니 융전의 커리. 씨.
융전의 커리. 어, 맞긴 해. 아, 아, 그거 뭐냐 파울 점 파울.
저희 저희 대박 났는데.
융전의 커리. 아, 4점 플레이. 어, 정원이 형 멋있다. 스크린. 민혁이 형 멋있다.
무빙 스크린. 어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 말해 죄송해요.
건우 형은 돌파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아까워.
어 나이스 야. 어 건우 형.
오, 왜 팀끼리.
아 까비.
오늘 멋있어요. Nice.
지금 12, 3인가 보다.
저희가 이기고 있어요.
어 하이 정아.
어? 와 뭐야?
동욱이.
어 동이 지금 왔네.
응?
아니 이거 심, 이거 심판이 미친놈이.
아까 형 오기 전에 더블인데 심판을 못 봐서 윤섭이 형이
아 봤어.
뒤에 뒤에 뒤에.
12대 3이에요.
형 뒤에 가운데 가운데 뒤에 뒤에.
저희 12대 3.
좋은데?
영수야.
상대걸 좋은데 하면 어떡해.
건우 형, 건우 형, 건우 형.
아니 너무 노잼 노잼이잖아.
아 까비.
이건 뭐
성현이 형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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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아 너.
아니 저 헤어밴드가 잘하는데 3, 1번 저분이
네.
아 뛰는 모션이 덩크였어요.
방금 방금 들어오셔가지고
뛰는 모션이 덩크였어요.
아. 그 염색도 나와줘.
Good D good D.
오.
그건 아니잖아.
형 안경 생, 생겼네요.
아 근데 뭐
아니. 원래 심판 보기 어려워.
생기는
너 안 보고 구경하잖아.
네, 내가 갔어요? 아, 내가 갔어요? 아, 저 나름 봤어요, 그래도.
영콜에
아니 이걸 안 보?
어 nice nice good D good D.
아니 개파
어 공인데?
형 우리 팀, 형 우리 팀, 형, 형, 형 우리 팀, 우리 팀, 형 우리 팀이에요. 형, 형, 형.
방금 성별이
이거
공을 뜯어냈다.
페어 플레이맨이네.
공을 뜯어냈다.
방금 성돌 것 같아. EBS잖아. 아니지. EBS 에너지 에너지.
에너지 에너지가 들었어요. EBS 에너지.
에너지 뭐더라?
Nice cut nice cut.
베스키포.
B B.
가가가 뛰어 뛰어 뛰어. 속공 속공.
오. 어, 아니, 아니.
형 정현이 형 정현이 형.
정민이 형, 정민이 형. 형 돌파해요 그냥. 어, 봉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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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진짜 펑펑이다.
아니 거기
계속 계속 이런 식이었어.
아 지금
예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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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로 추하진 않았어.
아니, 아니 지금만, 지금만, 지금만.
아 그래 그래? 아, 12점 다 이렇게 넘어가 지금.
아니 영 에, 지민이 세 번, 영수 형 두 번, 건우 형 한 번, 지금 윤섭이 형 한 번 해서 14번.
아 지민이
어.
Good D good D good D.
짝소리가 저리 많이.
아니 짝짝 소리가 세 번씩 나는데 아 이걸 안 불어?
형 영수 형, 영수 형. 형 그냥 패스. 아 패스까지.
늦었네.
쟤 잘 쓰는 거. 호. 우리가 쓰는 거.
바로?
어.
바로 fake.
내가 그때 기범이 형 한 번 속였어.
그니까 너 이거 좋아하잖아 이거.
간이 둘 다 술이 없으면 잠이 안 온다.
아니 기범이 기범이 안 속여도 돼.
좋았다.
자, 아, 아, Back back back.
아 까비. 1번 점프가 이렇게 어렵다. 나이스 패스. 나이스 패스. 오케이. 덩크 덩크.
아니 이걸 왜 써?
들어왔다.
<laughs> 아.
형 진짜 암살자죠 형. 형 암살자죠 안 무서워. 어? 근데 몇 대 몇이에요? 아 덩크가 아직 안 나와서.
한 10, 한 14대 5?
거의 캐디인데?
쓰리 포인터.
Three point. Back back back.
나이스.
Nice.
나이스. 돌파.
아니 이걸 왜 박아?
오.
그냥 형 인- 인섭이 형이 그냥 꺼내가지고.
아, 그래 해야 돼. 그 이런 이런 데서 내가 볼 때 파울을 그거 말을 해줘야 돼.
영성.
그러니까 지금 파울인 거 티를 많이 내야 돼.
혼자 들어갔다.
나이스. 17호. 응? 뭐 먹었지? 뭐 먹었지?
잘란디.
또? 뭐? 일단 끝나고 보자. 어차피 우리 2시 반 정도.
너 요즘 어디 많이 가? 철남 많이 가?
네, 아까 그 1쿼터 뛰고 재상이 형이랑
나 내일 1호 간디. 내일 어디?
네.
저녁.
아, 안 했어요. 저 지금 수비밖에 안 하고 있어요, 지금.
경영이 그거 아니야? 그 이상한 컨셉 잡고
형, 형, 정훈 당연히 형.
그 집사 컨셉.
집사 컨셉. 바로.
오 재밌겠는데 그건. 나이스 깔끔하다.
와 오른손. 아니 근데 심판 이거 산 거 아니야?
샀어.
아니, 샀어.
샀어.
아 던지처럼 이거 던지 던지 던지.
말이 안 되는데. 아니 이거 진짜 샀어. 우리가 산 거 아니야?
지 형이 팔고 있어요 심판.
나이스.
다시 다시 팔고 있어 형이. 들어왔다가 아니.
그 사람 되게
건우 형, 영수 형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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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돼요 돼요 건우 형.
<laughs>
어.
많이 밀어 많이 힘들었는데.
재밌어.
저희 서브 한 번만 할게요. 재, 재혁이랑 건우. 건우! 재혁이랑 한번 바꿔줘, 재혁이랑. 근데 재혁이는 언제 여기 있었던 거야?
재혁이 있었네?
그러면 나랑 한 10초 전에 바, 1쿼터에 10초 전에
재혁이 빠른데?
너무 좋은데요?
바꿨는데?
너무 좋은데요?
좋은데?
나이스. 어.
뭐야 이거?
아 에어날 것 같아서 안 찍었어.
까비 까비 까비.
니니까 존나 씩씩하던데.
뭐, 약간 원래 이런 데서 그래야 돼.
그게 맞긴 해.
그래서 갑자기 족같아서 나이스 수비 이지라 했는데.
Good D good D good D.
아니 근데 여기 파울 많이 안 불긴 하던데.
오.
어디 갔어 박사?
억울할 만한 하긴 한데 안 부는 것 같아.
뛰어 그냥 끝까지.
나 바로 바로 이지랄 했는데. 봤어? 바로 이지랄.
아 버스.
안 불렀어요.
아 노코리아 노코리아 해.
아, 안 밟았어요. 안 밟았어요. 안 밟았어요.
안, 안 나왔어요.
양심 판단, 양심 판단. 양심껏. 양심껏.
아 여기 여기 여기까지 나가야 될 것 같아.
아 이거 넘어갔다고 얘기한 거였어?
오케이 오케이.
서로 크게 안.
야 근데 밖에 야외라서 잘 안 들리나 봐.
나이스.
몇 분 남았어?
형도 완- 완전 페어플레이.
그만. 서브 한번 할 사람 들어가고 싶은 사람.
자 들어가. 어.
저희 서브 한번 할게요. 서브.
아니 걔네 왜 이렇게 준이 들어가지 뭐야?
어 저희.
아까 아까까지 뛰다가 들어왔어.
쏘알레, 쏘알레, 쏘알레.
아 됐다.
아 까비.
아 까비.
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. 스텝 너무 좋았는데.
아 패스 까비.
오.
아니 자연스러운.
후레쉬라도 되나 이거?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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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야 오른손잡이 오른손잡이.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Good D good D.
약간 그 위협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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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천천히만 계속하면 이기지 않나?
어 nice nice 스크린.
이거는 좀.
뭐야?
어.
저저 저쪽 저쪽 기현이.
아니 이 사람들 스크린이.
오!
아, 그, 그, 하- 그런 말 하지 마.
아 그런 말 그런 말 하면 안 돼. 그런 말 하면 안 돼.
오, 오 재혁이 나이스. 지민 지민.
오.
아,
아니 이거는
와와와.
다음에 다음에.
와.
야외라서 진짜 위험한데.
오 나이스 패스.
어 아까비. 어 잡아. 힘 힘.
모든 것은 정해진 귀결된다.
아.
열 명이야. 두 명이 투표 그냥 10명 제한으로 해.
상대가 수비는 모르겠는데 공격이 안 돼.
야 오른점인데 왜 30이야?
어, 재혁 씨 좋아.
까비 까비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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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어, 아 까비.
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지민 잘했어. 지민 잘했어 지민 뭐야 저기 휘슬 없다 저기.
아 저분은 실수도 안 한 거야.
아니 휘슬 없으면 소리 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소리도 못 질러.
남아요 좀.
휘슬 왜 안 쓴 거야?
에 영수야 휘슬 좀 주라.
아.
엥?
저, 저, 저,
샷.
재혁아 짧아. 네 나이스 재혁 나이스 재혁.
오. Nice nice nice
동혁 씨랑 한명 죽였다. 아!
아 쏘지.
아.
어, 저 점프를 왜 두 번 하냐?
초가 왜 초가?
공중에서 두 번 하는데?
오 드리블. 10초 남았다고.
10초 남았다 했는데 10초 남았다 했어. 뭐야 이거?
아차차. 오늘 안 뛰시는 거예요?
네.
10초 10초.
아니 내 친구 헷갈려 했어.
과가 어디?
저 도시공학과.
Good shot. 까비. 나이스.